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10월 30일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자, 코발리스에는 진짜 가을이 깊어졌습니다. 비가 이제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이제 뭐 낙엽도 이제 거의 다 많이 떨어져 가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깊은 가을만큼이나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도 더욱 깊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자, 오늘 사도행전 속으로 50번째 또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18장의 이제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1차, 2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많은 곳에서 말씀을 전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돌아오고 교회를 세우고 그런 열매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무튼 지금까지 바울이 전했던 그런 장소들을 보면서 역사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뭐 크기나 규모, 아무튼 그 어떤 것을 통해서 보더라도 가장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아테네의 아레오바고라는 자리였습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곳은 아테네의 정치 1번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었고요. 모든 정치가들 또 법률가들, 거기서 재판도 이루어졌고 정치적 연설도 이루어졌고 결정도 이루어진 그런 진짜 아테네 시민들에게 있어서 그 당시에 그리스 문명이라는 것이, 그리스가 그 당시에 세계 문명의 중심지 아닙니까? 그곳에서도 중심지라고 말한 곳이 바로 아레오바고라는 곳이거든요. 우리나라 말하면 여의도 광장이랄까요? 여의도 뭐 그럴까요? 아니면 무슨 뭐 광화문 광장이랄까요? 어쨌든 간에 그 당시 그 모든 세상의 중심지였던 그리스에서 그리스의 또 중심지였던 아레오바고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동안 전해왔던 많은 그런 자리에서 거두었던 열매라고 할까요? 그때 이제 말씀을 전하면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랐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레오바고에서는 지금까지 전해왔던 그 말씀을 전했던 장소에서 거둔 그 열매들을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작은 인원이 이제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17장 34절을 보면은 아레오바고 관리인이었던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고 하는 여자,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아마도 10명 안팎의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믿게 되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뭐 사람의 수가 무슨 중요합니까? 그러나 그래도 지금까지 바울이 전해왔던 곳들에 비해서는 바울이 말씀을 전하고 그다음에 그 전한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돌아왔고 그리고 또 그들로 하여금 교회가 세워지고 그랬던 역사들을 좀 비교해 봤을 때는 너무도 그 적은 수의 사람들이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결과론적으로 보았을 때 사실은 아레오바고에서의 설교는 굉장히 좀 이렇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성과가 굉장히 매우 적었다라고 그렇게 평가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러냐? 바울의 설교가 좀 부족했다라고 그렇게 보기보다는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 당시 아레오바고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었던 그런 사람들의 심령이 너무 준비가 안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환경적인 어떤 것도 있었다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테네에서 너무나 많은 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알지도 못하는 신에게라는 그런 신을 위해서 제단까지 만들었을 정도면은요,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미 그 정말 피폐된, 겉으로 보았을 때는 굉장히 화려하지만 그들의 영혼 속에는, 그들의 심령은 사실은 이것도 못 믿고 저것도 못 믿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피폐된, 황폐화된 그런 영혼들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랬기 때문에 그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사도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도 그들의 입장에서는 그저 one of them 정도, 그러니까 자기들이 믿고 섬기는 많은 신들 가운데 하나 정도라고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저들이 하나님을 믿게 된, 나의 주님으로 믿을 수 있고 따를 수 있는 그러한 <clears throat> 환경적인 요인이 굉장히 작았다라고 그렇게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은 아테네를 떠나서 어디로 갔냐 하면은요. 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아덴입니다. 아덴에서 이 아가야 지방, 현재는 지금 발칸반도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요 아가야 지방의 이 고린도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이 항구 도시 고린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고린도는 사실 신약 성경에 있어서 굉장히 빼놓아서는 안 될 그런 곳 아닙니까? <clears throat> 이 고린도로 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사도 바울이 누구를 만났냐 하면은요, 문제 1번을 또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 만나게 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자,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clears throat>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본도라는 것은 이제 본토, 유대 땅이죠. 본토에서 난 진짜 정통 유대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그러니까 이 아굴라가 유대인이었다는 거죠. 글라우디오 황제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 만드는 것이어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이르렀을 때 말씀을 보면 그들에게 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그 전에 연락을 해서 아마 사도 바울이 그들을 찾아간 것으로 이제 보게 됩니다. 뭐 우연히 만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든지 간에 이 <clears throat> 고린도에 사도 바울이 이르렀을 때 로마에서 추방해서 온 유대인 출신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서 천막 만드는 일을 같이 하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요, <clears throat> 이 본토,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대 땅에 태어난 이 아굴라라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로마에까지 갔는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왜 갔는지는 사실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추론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분명히 알 수 있는 거는요, 로마에 살고 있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이제 고린도로 이주하게 된 그 원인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했기 때문에 이제 결국은 그렇게 오게 되었다라는 말씀이죠. 예, 그렇게 그래서 로마에 살고 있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고린도에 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추방되어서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왜 그렇게 추방이 되었냐 하면은요, <clears throat> 로마 역사가 수에토니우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에 따르면은요, 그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추방령이 왜 일어났냐 하면은요, 크레스투스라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을 말합니다. 이 크레스투스라는 사람들에 의해서 촉발된 유대인들의 계속되는 소란 때문이었다. 그래서 결국 로마 황제였던 클라우디오 황제가 로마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을 다 쫓아버려! <laughs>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로마에 살고 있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황제의 칙령에 의해서 고린도에까지 와서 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 <clears throat> 그 로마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다 쫓겨났던 것은 사실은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믿게 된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전통 유대인들이 그들로 인해서 소란을 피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종교적 그 어떤 싸움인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그것 때문에 <clears throat> 계속해서 이제 자기들이 어떤 불이익을 당했는지는 몰라도 유대인들이 소요를 일으키니까 다 내쫓아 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로마에서부터 예수를 믿고 따랐던 그런 제자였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 않지만은 성경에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로마에서 만나서, 아니 고린도에서 만나서 그 이후부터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런 <clears throat> 역사적 정황을 봤을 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미 로마에서부터 예수를 믿고 고린도에 왔는데 사도 바울을 그곳에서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사도 바울이 그들을 찾아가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생업을 함께 하면서 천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그런 사역자들이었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로마에서부터 이제 고린도에 와서 바울을 만나서 함께 바울을 도우면서 그런 선교 사역에 함께 동참했다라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그게 참 중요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이제 고린도에서 에베소로 떠나지 않습니까? 그때도 함께 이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동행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단순히 그냥 살아가기 위해서 뭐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나서 더 영적인 도전을 받고 기꺼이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에 동참했을 정도로 그들은 이미 훈련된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나중에 보면은 이 아굴라 브리스길라라는 사람을 통해서 또 이 아볼로라고 하는 위대한 설교자가 또 변화가 됐거든요. 어쨌든 자 보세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로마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어느 정도 살았는지는 잘 몰랐어도 어쨌든 간에 황제의 칙령에 의해서 모든 삶의 터전을 다 버리고 고린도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때 고린도로 넘어왔을 때, 이제 거의 쫓겨와듯이 왔을 때 참 이 두 부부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아마 참으로 비참하기도 했고 참 참 허탈하기도 했고, 야, 그동안 우리가 생고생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굉장히 좀 이렇게 마음이 아픈 그런 상황이었겠죠? 자, 그런데 그곳에서, 그 고린도라는 곳에서 위대한 복음 전도자 사도 바울을 만나서 그의 동역자가 되고 초대 고린도 교회와 에베소 교회를 세우는 핵심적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교회가 선포하는 말씀들 가운데는 항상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의 신실한 그 예, 그 신실한 그 모습들이 항상 선포되는, 에? 자, 정말 <laughs> 이런 부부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 그가 그곳에 다 이르게 된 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가운데였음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사실은 별로 이렇게 알고는 있지만 별로 사용하고 싶은 단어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냥 전화위복 안 돼도 좋으니까 우리는 뭡니까? 화만 안 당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지만 어디 그렇습니까? 사는 게 그런 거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요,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계획하심 가운데 살다 보니까요, 좋은 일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광야길로 인도하시거든요. 어렵고 험한 산준령을 넘어야 할 곳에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럴 때 이제 우리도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은 부부처럼 때로는 진짜 모든 것을 잃어버릴 때도 있고요. 예? 때로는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상황이 우리에게 닥칠 때도 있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통해서 위대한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을 함께 동참하게 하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역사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역시 우리의 삶 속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다 뜻이 있음을 우리가 믿고 사는 것. 그게 사실은요, 제일 <laughs> 속 편한 삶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거예요. 예, 물론 하나님께서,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안락하게 살면 좋죠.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저는 요즘 하나님 내가 너무 안락한 거 아닙니까? 너무 이렇게 제가 너무 고생을 안 하는 것 같고 <laughs> 너무 이렇게 편안한 것 같아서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또 그런 게 있어요. 이거는 뭐 은혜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내가 그런 고통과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하게 하시는 건 아닌가. 근데 저는 그렇게 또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clears throat> 언제나 어디로 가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로마에서 잘 살고 있다가 로마가 또 그 당시에 또 이게 세계를 또 이렇게 그 당시에 세계를 통치하는 나라 아니었습니까? 예? 모든 권력이 중심이 되는 나라 아닙니까? 문명의 중심이 되는 나라가 그리스였다면은 모든 권력의 힘의 중심이 바로 로마 아닙니까? 그 로마에서 살고 있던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삶의 터전을 잃고 로마 그 시골에 있는 그 고린도까지 이제 추방돼서 내려왔다는 것은 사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억울하고 분통한 일이었는데 그곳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서 위대한 복음 사역자의 그 동참하는 그 대열에 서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딜 가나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저 하나님께서 높이실 땐 높이시고 낮추실 때는 낮추신다는 그 믿음 가지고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의 남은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그냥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설교가 되어서 <laughs> 죄송한데요. 그냥 이렇습니다. 그냥 성경 공부를 통해서 깨닫는 말씀. 오늘은 그냥 하나 다 간단합니다. 그냥 맡기며 살자. <laughs> 하나님한테 맡기며 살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생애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셨 있었다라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또 <clears throat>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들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또 다음 돌아오는 주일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